욥기 삼십팔 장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돌을 누가 놓았느냐? 그때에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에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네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네가 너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 주었느냐? 그것으로 땅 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느니라. 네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 밑으로 걸어 다녀보았느냐? 사망의 문이 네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네가 보았느냐? 땅의 너비를 네가 측량할 수 있느냐? 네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거든 말할지니라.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었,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너는 그의 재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네가 아마도 알리라. 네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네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광명이 어느 길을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갯길을 내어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 붙느니라. 네가 묘성을 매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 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 갈 수 있겠느냐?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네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네게 덮이게 하겠느냐? 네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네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가슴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티끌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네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니라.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욥기서 삼십팔 장을 읽었습니다. 무지한 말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변론하는 말이고 인간 이성에 근거한 말이고 허탄한 변론에 빠지게 하는 말입니다. 인간이 똑똑해도 흙으로 된 유한한 존재이므로 지식에 있어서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더구나 지혜가 무궁하셔서 지혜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명철이 한이 없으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말할 때에는 무지한 말이 저절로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욥도 말하기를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첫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고 해놓고는 너무 괴로우니 하나님께 아뢰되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알게 하옵소서 하고 변론을 하다가 그 의인도 하나님께 호되게 꾸중들었습니다. 그가 자기의 의를 드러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를 이해하지 못해 무지한 말로 하나님께 대해서 변론하였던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무지로 인하여 세상의 불의를 가만두시는 하나님께 항변했다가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안에 잠잠할지니라 하시는 답변을 듣고 찬미했습니다. 인간은 교만으로 인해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실 만큼 정성 들여 지으신 인간의 이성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신 자유의지를 사용하여 부패하고 타락하게 만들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인데 이것을 모르고 인간의 이성을 맹세하여 자기 나름대로의 이론을 절대적인 양 주장하는 것은 무지의 소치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의 이성을 믿는 것은 어리석습니다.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자기 주장만 펼쳐 헛된 변론을 일으키는 건 역시 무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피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이십 절에서 무식한 변론을 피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지혜와 슬기의 근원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에게 주어졌고 가장 큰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실 뿐만 아니라 또한 지혜 그 자체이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습니다. 모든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만이 인간으로 하여금 최상의 도덕적, 윤리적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지혜를 제공해 주실 수 있습니다. 생의 실질적인 사건에서 면면이 나타나는 지혜는 하나님의 계시로부터 비롯됩니다. 그러므로 모든 지혜의 근원은 거룩하시고 의로우시며 공명정대하신 인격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그의 전능하시고 전지하심의 배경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잠언에 언급되어 있는 지혜는 의인화하여 그 지혜를, 지혜를 하나님의 본질로 보며 별개의 존재로 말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모든 만물보다 먼저 계신 창조주 그리스도이신 것이 분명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이를 위하여서는 인간은 하나님과 같은 인격체로서 우선 영광을 돌릴 하나님의 영광을 알아야 하고 느껴야 하고 그것을 하나님과 통하는 언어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정의를 갖추신 인격체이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으셨기에 하나님의 지혜의 그림자는 사람에게 전달되고 계속 부어져 그 지혜로 하나님의 영광을 빛으로 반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국 지혜와 슬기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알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에서 지혜가 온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인자하신 하나님은 까마귀 새끼의 먹이를 준비하시고 인생의 필요를 미리 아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윤리인 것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은 하나님에게는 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지으신 천지 만물 모두에게 지극하신 사랑을 보이실 만큼 인자하십니다. 사람은 그 부패한 이성으로 사람 중심의 주관적인 관점으로 만물을 바라보고 아름다움과 추함을 평가해버리고 말지만 창조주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에서 제외되는 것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과학이 발달하여 전자현미경 등으로 우리가 그렇게 추하게 보는 것들의 구조를 들여다보면 인간의 눈의 평가로도 기가 막힌 질서와 아름다움이 거기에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연이 생긴 대로 움직이고 생물의 멋대로 살아가는 것 같이 보이지만 만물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섭리가 미치지 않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사람과 기타 동식물에게 상응하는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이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함으로 더러 사고가 생기고 어려움이 발생하지만 거기에도 약, 거기에도 약속에 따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유감없이 발휘됩니다. 또 인생의 필요를 미리 아십니다. 인간이 범죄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 그 벌로 땅도 저주를 받아 인생살이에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행위 언약대로 시행하신다면 주의 앞에 설 사람이 없겠지만 사랑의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시어서 그대로 엎어버리지 않으시고 인자하게 대하실 뿐만 아니라 죗값을 대신 치러 구원을 받게까지도 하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있어야 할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인자를 베푸시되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명령과 규례를 주시고 순종하면 채워주시는 방법을 택하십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윤리입니다. 이제 인자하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반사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윤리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